예, 안녕하세요. 이남영 할머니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남영입니다.
제가 요즘 이게 살이 쪘어요. 예전에 68kg까지 나갔거든요. 제가 177에 68kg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 무려 몸무게가 83kg입니다. 그래서 비만인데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고 있어요. 왜 뚱뚱한 놈아, 왜 살을 안 빼냐, 부지런하지 않은 거냐, 식단 관리를 못한다, 이런 스트레스로 살이 더 찌는 것 같습니다. 비만 낙인이라는 얘기 들어봤습니까? 비만 낙인이 뭐냐면 아까처럼 이제 부정적으로 보는 거야. 사람들이 뚱뚱한 사람 지나가면 저 사람 되게 뚱뚱해, 혐오스러워, 뭐 비호감이야, 냄새 날 것 같아, 땀이 많아서 막 이럴 것 같아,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을 하는 게 비만 낙인입니다. 그분들한테 좀 더 긍정적인 시그널을 줘야 되는데 주위의 시선 안 좋게 하니까 약간 우울증도 걸리고 뭐 심리적으로 더 먹게 되고 사회에 조금 이렇게 소외되는 그런 느낌을 비만 낙인이라고 하는데, 내가 좀 공부를 해보니까 사람마다 체질이 다 다르대. 그러니까 진짜 물만 먹고 찌는 사람이 있대요.
맞아, 맞아.
예전에 그 축구선수 2002년 이운재 선수, 골키퍼 선수가 난 물만 먹어 살찐다는 게 화제가 됐었는데 그게 다 똑같은 거야. 그러니까 엄마와 저가 얼마씩 먹는 거에 따라서 이게 찌는 게 좀 다르다. 그러니까 사람마다 항상성이라는 게 있대.
항상성이 뭐야?
항상성이 뭐냐면 이제 조금 먹어도 안 찌는 사람, 조금 먹어도 찌는 사람, 이런 항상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사람마다 체질이 좀 다르고, 원래 먹어도 찌는 사람이 갑자기 빠지려고 하면 사람 몸은 이게 변화를 하고 싶지 않아 한대.
그래.
그러니까 나는 빠지지 말아야 되는데 운동을 억지로 해서 빼면 더 스트레스 요요 현상이 오는 거예요.
맞아.
그러니까 비만인들의 그런 스트레스를 좀 덜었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3월 4일이 무슨 날인지 압니까?
비만의 날.
세계 비만의 날. 그리고 3월 3일 날 세계 비만의 날 걷기 대회가 있는데 걷기에 관심 있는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참가자 모두에게 건강 간식도 드리고요. 현장에서 건강관리 뭐 이렇게 진행 예정도 해주고 푸짐한 경품도 있다고 합니다. 도곡역에서 3번 출구에서 내리시면 되고, 주최는 대만 비만 학회 서울특별시 걷기 협회에서 하고 있으니까 대중교통 이용해갖고 걷기 대회를 좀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밑에 보시면 대한비만학회라는 유튜버 채널이 있습니다. 여기 들어가서 봤더니 다이어트에 대해서 정말 과학적으로 정말 논리정연하게 설명이 잘 되어 있으니까 대한비만학회 유튜브 오셔서 많은 자료들도 검색하시고 시청을 하시게 되면 건강하고 맑은 정신력으로 올 한 해도 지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다이어트는 필수가 아닌 자발적인 건강관리까지만 했으면 저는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너무 무리하면은 신체 변화가 오고 그러니까 마음 편안하게 다이어트 좀 하세요.
네. 예. 2024년 3월 4일 세계 비만 예방의 날 기억해 주시고 걷기 대회도 참여해 주시고 유튜브도 들어가셔서 많은 정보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남영 할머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아, 운동하러 가야지. 에이.